안녕하세요. 이거 해볼래 주린이 제이입니다. 현재 시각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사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사십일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물론 캐나다 밴쿠버 시간이고요. 지금 현재 주식시장은 다 상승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 정말 말도 안 되게 많이 오른 걸 보실 수 있는데 오늘도 이틀 연속으로 계속 오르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맵을 보시면 저는 아직까지 정말 오르고 있는 장이라고 그렇게 쉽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위쪽을 자리 잡고 있는 기술주들이 조금씩은 다들 오르고 있기 때문에 오늘 시장이 조금은 오름세를 펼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이 오름세가 뭐 엄청나게 크지는 않으니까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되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무래도 시장의 큰 뉴스로는 제가 생각하기에 중국 주식과 관련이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중국 주식들이 오늘 같은 경우에 다들 말도 안 되게 오르고 있는데요. 캐시 우드 같은 경우에 차이나 테크에 대해서 다시 더 투자를 한다고 해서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주가를 올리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캐시 우드가 뭔가를 산다고 하면 작년부터 사람들이 몰려서 그 회사의 주식이 말도 안 되게 오른 걸 작년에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오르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체크리스트는 제가 빼놓은 중국 주식과 관련된 테크 주식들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주식들도 있어요. 시가 자체가 큰 텐센트나 알리바바 같은 경우에도 팔 퍼센트랑 육 퍼센트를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말도 안 되게 빠진 게 있으니까 이 정도 오르는 거 당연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중국에서 정책을 조금은 완화했다는 소리가 들리면서 아무래도 이쪽 시장으로 다시 또 돈이 오늘은 몰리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아직 정확하게 중국 정부에서 어떻게 하겠다는 말이 안 나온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정말 중국 정부에서 정확하게 지침이 내려온 다음에 투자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개별 주식의 폭차가 너무 큰 게 무섭다면 차라리 중국 테크 이티에프인 씨큐큐큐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씨큐큐큐에 투자를 했고 조금씩 하락을 할 때 매수를 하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한 번에 투자하기에는 중국 주식은 아직은 위험하다 생각이 들기 때문에 조금은 멀리 보기 위해서 이티에프에 조금씩 계속 추가로 매수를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멀리 본다면 중국이라는 나라는 정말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조금은 더 멀리 지켜볼까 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국유화를 시킨다고도 말은 하지만 아무도 어떻게 될진 모르니까 일단은 상황을 지켜봐야 되지 않나 저는 생각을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지금 암호화폐와 관련돼서 코인베이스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은 다들 지금 가상화폐 직접 투자보다는 코인베이스에 투자라는 말도 있는데요. 일부 전문가들의 평점이 대부분 strong buy입니다. 무조건 사야 된다는 의미를 뜻하고 있는데, 지금 해킹과 관련된 지금 코인베이스가 해킹과 관련된 문제, 그리고 고객 서비스와 관련된 문제로 조금은 문제가 대두되고 있지 않나 생각을 가지고 있네요. 물론 이런 문제들은 다들 회사들이 갖고 있는 문제입니다. 처음에 비트코인과 관련된 가상화폐가 나왔을 때 여기에 투자를 하라는 의미는 절대 해킹이 되지 않는다는 이유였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 아, 그러면은 아무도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자산에 대해서는 해킹이 불가하니까 정말 안전자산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전에 어떤 암호화폐와 관련돼서도 해킹 문제가 있었습니다. 해킹이 안 된다는데 해킹이 돼요. 저는 이것도 사실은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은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위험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처음에 의도는 아무도 해킹을 할 수 없고 아무도 복제를 할 수 없다고 들었는데 되잖아요. 그러면 이건 안 되는 게 아니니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한 번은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저는 조심스럽게 말씀드려 보네요. 지금 현재 저의 주식은 일 점 사팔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는 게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분명히 이 마이너스가 줄어들었을 때는 회사들마다의 큰 뉴스가 있어서 떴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아직까지 성장주는 오르고 내리고 하는 변동폭이 정말 크기 때문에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되지 않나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턱대고 오르고 있다고 정말 풀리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에는 아직 아무것도 보여주지 않은 성장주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개별적인 주식을 보시더라도 일부 종목 하락하는 종목들이 있기는 한데요. 투자한 게 제가 많다 보니까 대부분이 오늘은 오르고 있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오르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개별 주식 중에 전체적으로 수익이 안 좋은 애들이 많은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섣불리 판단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이 드네요. 어제 말도 안 되게 많이 오른 회사들이 꽤 있습니다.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오른 주식도 있는데 오늘은 또 빠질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올랐다고 해도 아직까지 수익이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인 것도 있으니까 무턱대고 하루 올랐다고 좋아하는 건 아니겠죠. 그리고 회사를 투자했을 때 나는 수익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가 되면 이 회사를 팔 거다 라고 투자한 게 아니잖아요. 투자라는 건 수익을 보고 투자한 게 아니라 이 회사가 정말 나중에 어느 정도 발전할 때까지 보고 투자를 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저의 관점은 이 회사가 어느 정도 성장을 하겠거니라는 관점으로 투자를 이어간 거지, 이 회사가 수익률이 삼백 퍼센트가 됐다, 그럼 난 이 회사를 팔아야지 라고 투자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관점을 가지고 조금은 멀리 보기 위해서 지금은 편한 마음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무턱대고 아, 원금 회복했다, 팔아야지, 이건 또 아니잖아요. 멀리 본다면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나 저는 생각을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오늘 시장이 이렇게 상승세를 펼치고 있는데요. 레딧과 관련된 밈 주식이라고 하죠. 그 회사들은 지금 또 말도 안 되게 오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 회사들이 또 뭔가를 보여줬냐? 아니에요. 또 흐름 탄 거죠. 지금 지엠이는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고 있고 에이엠씨는 십칠 퍼센트 넘게 상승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직도 시장을 보는데 그렇게 편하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정말로 주식시장을 편하게 본다면은 아무 이유 없이 오르는 회사는 없겠죠. 오를 만한 회사는 이유가 있을 거고 떨어질 만한 회사는 떨어질 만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식으로 또 사람들의 돈이 이쪽으로 몰리고 주가가 또 이런 식으로 오른다? 당연히 시장에는 그렇게 좋은 거라고 저는 판단이 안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저의 수익도 오르고 있지만 지금은 또 조심스럽게 더 지켜봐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네요. 이럴 때가 제일 무섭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화요일 현재 주식시장은 소폭 상승세를 겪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지수가 오르는 것 뿐이지 그 안에를 본다면 오르는 회사도 있지만 떨어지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오르는 게 당연한가? 이거는 약간의 의문점이 생기는 시점입니다. 아무리 테이퍼링을 해도 지금은 전체적인 산업이 바뀌었기 때문에 주식은 계속 오른다고 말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테이퍼링을 하게 되면 무조건 떨어진다고 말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당연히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정부 정책이나 말도 안 되게 전 세계적으로 또 코로나 같은 큰 이슈가 터진다면 주식시장에는 큰 영향을 미칠 게 뻔한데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지금은 편한 마음으로 약간은 마음을 내려놓고 시장을 바라보는 게 편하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무턱대고 어디에 투자한다, 혹은 무턱대고 그냥 돈을 다 빼서 현금화 시킨다. 이거는 투자하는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좋지 않은 판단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정말 시장을 멀리 봤다면, 그리고 내가 투자한 회사가 정말 나중에 성장할 거라고 기대를 하고 투자를 했다면 지금은 마음을 비우고 지켜봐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게 힘들다면 정말 전체적인 지수를 따라가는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던가, 아니면 시가총액이 좋고 망하지 않을 거라 생각드는 회사에 투자하는 게 속이 편하지 않을까요? 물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만 큰 회사 위주에 투자하는 게 싫기 때문에 성장주 위주에 투자했고, 성장주 위주에 투자한 건 저의 욕심입니다. 야수의 심장으로 이 회사들은 나중에 아마존만큼 혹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만큼은 성장해 주지 않을까? 라는 희망으로 투자를 한 거죠. 물론 이 희망이 꺾일 수도 있지만 투자를 할 때 부정적으로 투자한 게 없으니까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마음을 비우고 한번 멀리 지켜볼까 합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므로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관점을 가지시고 주식시장을 멀리 바라보는 게 어떤가 한번 조심스럽게 말씀드려 보네요. 그래도 오늘은 오르고 있으니까 기분 좋은 마음으로 편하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 마치고요. 저는 내일 또 다른 주식시장과 또 다른 뉴스를 가지고 여러분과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거 해볼래의 주린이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아시죠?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